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으로 오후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육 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휘파람을 부르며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나누길 좋아하던 아홉 살 제주도 소년이 일곱 명에게 새, 새 삶을 주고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고홍준 군입니다. 고홍준 군은 제주대학교 병원에서 심장과 간, 신장 등 장기를 기증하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앞서 고홍준 군은 지난 일 일 집에서 저녁을 먹다가 심한 두통을 느끼고 쓰러졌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채 지난 오 일 뇌사 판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에 가지 못해 친구들이 보고 싶다던 그 고군은 그렇게 병원에서 짧은 삶을 마쳤습니다. 고군은 흥이 많았다고 합니다. 휘파람 불기를 좋아해서 멀리서 휘파람 소리가 들려오면은 고군이 올, 오는 것을 알 정도였고, 제주도 그 화북초등학교 관악부와 윈드 오케스트라에서 호른을 연주했습니다. 축구를 좋아했고 과자든 게임기든 함께 나누고 함께 하는 것을 좋아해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친구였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언제나 휘파람 부르며 웃음 짓던 삼형제 중 막내를 떠나보내는 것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다른 생명을 살린다면 고군도 좋아했을 거라고 생각하며 장기 기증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고군의 어머니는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남겼어요. 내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엄마는 앞으로도 홍준이를 사랑할 거야. 평생 기억하고 있을게. 멀리서 휘파람 소리가 들려오면 내가 오는 거라 믿으며 살아갈게. 사랑하고 고마워. 이렇게 어린 홍준이가 쏘아 올린 생명의 불씨는 일곱 명의 생명을 살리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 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지난주에 뉴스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참 안타깝지만 우리에게 네, 뭔가 가슴 뭉클한 감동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바로 사랑의 나눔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사는 가정, 우리 교회, 우리 사회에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이 있어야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안에 일어나는 가장 놀라운 변화가 뭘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며 살고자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지금까지 받아보지 못했던 놀라운 그 사랑을 내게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죄인이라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지옥과 저주에서 구하시려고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대신해서 못 박혀 죽으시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그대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까? 어느 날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 율법교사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답을 바로 주시는 대신에 질문을 다시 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행느냐? 예수님의 반문의 이십칠 절에 다음과 같이 대답했죠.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님은 율법교사의 대답을 듣고 말씀하십니다. 아, 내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러분 그렇죠? 율법교사는 율법을 정말 잘합니다. 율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잘 대답했다고 하며 이것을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십니다. 그런데 율법교사가 생각해 보니까 자신은요 다 행하고 있거든요. 이미 다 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대답을 듣고 율법교사는 예수님께 한 번 더 질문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사실 이 질문은 율법교사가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또 자신은 그렇게 열심히 행하면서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보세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정말 율법교사가 그렇게 살았을까요? 정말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이 강도들은 이 그의 옷을 홀딱 벗기고 거의 죽을 때까지 거의 죽을 때까지 막 때리고 버리고 갔습니다. 그때 때마침 누가 지나갑니까? 그치요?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아, 이제 이 사람은 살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예상에서 빗나갔습니다. 그는 강도 만난 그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또 이번에는 또 누가 지나갔대요? 그렇죠. 레위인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도 이 강도 만난 그 사람을 도와줬습니까? 안 도와줬습니까? 그렇죠. 도와주지 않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강도 만난 사람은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거의 맞아서 죽을 지경이죠. 당시 제사장은 율법적으로 죽은 사람을 만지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렇죠. 일주일 동안 부정하게 되어 제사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봉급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어서 지나간 레위인도 마찬가지죠. 이런 종교적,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네, 그 사람을 돕지 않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냥 지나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지나쳤대요? 피해 갔습니다. 피해 갔어요. 촥 보고 안 돼 하면서 피해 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누가 지나갑니까? 그렇죠. 사마리아인이 지나갑니다. 그 강도 만난 그 사람을 보니까 거의 죽어가거든요. 아, 보니까 너무 불쌍한 겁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줬어요. 그뿐입니까? 그 이튿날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면서, 와, 데나리온 이게 꽤 값어치 나가는 거잖아요. 둘을 주면서 자기가 아끼는 그 돈을 주면서 강도 만난 그 사람을 돌보아 주라고 하면서 혹시 비용이 더 들게 되면은 자기가 돌아올 때 더 준다고 말합니다. 이야기를 마치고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여러분 누구죠? 율법교사는 사마리아인이라고 대답하지 않고 뭐라고 대답합니까? 자비를 베푼 자다 라고 대답, 돌려서 대답합니다. 이처럼 그 강도를 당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사실 아마도 이 비유를 듣고 있던 유대인 율법교사는 적잖이 당황했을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인이라고 대답을 바로 못하고 어떻게 해요? 자비를 베푼 자다라고 이렇게 돌려서 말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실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이 사마리아인이야말로 도와주지 않아도 될 가장 많은 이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칠백이십이 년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수르에게 패망당했죠. 이때 남자들은 전부 다 죽거나 노예로 잡혀갔습니다.
앗수르는 식민지 통치 수단으로 이민족들을 사마리아와 인근 지역으로 이주시키고 이 남은 이스라엘 여자들과 그렇죠, 살도록 강요했습니다. 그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이 바로 누구예요? 사마리아인들이에요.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은 이렇게 한마디로 혼혈입니다. 결국 사마리아인들은 일종의 전쟁 피해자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마리아인들과 유대인 사이에는 그때부터 메울 수 없는 적대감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인들을 심지어 개라고 했어요. 개라고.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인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역시 그들도 유대인들과 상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사마리아인은 민족에 대한 적대감, 문화적인 이질감, 종교적인 반감 등 여러 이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그냥 한 사람을 도와줬습니다. 반면에 제사장과 레위인이라면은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을 테고, 그리고 무엇보다 율법의 핵심이 뭐라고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잘 알았을, 알았을 텐데 그들은 율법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질문한 율, 율법사도 율법교사도 마찬가지였죠. 예수님은 바로 이 착각에 관해서 니네들 노다라고 말씀하고 싶으셨습니다. 너희들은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싶으셨어요. 근데 마침 율법교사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자 이렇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처럼 할례받고 외면적으로 언약을 지키는 사람들만 이웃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나머지 그 당시에 창녀나 죄인이나 세리나 이방인 같은 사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이웃이 될 수 없는 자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그래 놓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들은 잘 산다고 착각한 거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 유대 사회는 점점 더 폐쇄적이고 더 비인간적인 사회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기들이 무엇이 그리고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엇보다 그들에게 진정한 사랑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사랑의 대상에는 어떤 아무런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제껏 그것을 잊고 살았던 거예요. 사랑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이웃의 정의가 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신 최고의 사랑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 사랑의 최고의 표현입니다. 나를 향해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의 그 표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정신의 핵심은 뭡니까? 복음의 핵심은 뭡니까? 그렇죠. 사랑입니다. 사랑. 유대인들은, 유대 사회는 이것을 몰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어떻습니까? 이웃이라는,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할 그 대상이 너무 좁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을 베푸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친절한 사람, 인격을 갖춘 사람, 나름대로 도덕이 있는 사람들만, 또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끼리만 이웃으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지금 이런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대의 많은 교회도 그 당시 유대 공동체처럼 가장 종교적이지만 가장 비인간적인 공동체로 변질돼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교회 현장에도 역시 진리만 있고 사랑이 없습니다. 형식적인 원리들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신학적인 원리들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예배하는 거나 봉사, 헌금, 뭐 헌신 이 등등 겉모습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복음의 핵심 정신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떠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명령은 잘 순종하지만 삶의 명령에 대해서는 등한시합니다. 그러나 초기 한국 교회는 그렇지 않았어요. 천구백이십 년대 법정 기록을 보면은 살인을 한 남자를 법정에서 신문하고 판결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살인 사건에는 증거가 없고 한 여자 증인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일본 판사의 판결 내용입니다. 내용은 이런 거죠. 이 남자가 확실히 살인자라는 증거는 없지만 증인으로 나온 이 여인이 야소교, 옛날에는 예수교를 이제 야소교라고 했죠. 야소교 신자이므로 야소교 신자인 그 여자가 거짓 증언을 할 리 없으므로 이 남자의 살인죄를 인정한다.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라는 보편적인 인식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일제강점기의 일본인들조차도 그렇게 보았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예수 믿는다고 하면, 교회 나간다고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어느 미국의 신문에 사진이 한 장이 실렸습니다. 그 사진은 미숙아로 태어난 쌍둥이의, 쌍둥이가 인큐베이터 속에서 서로 마주보며 누워있는 장면을 담고 있었습니다. 두 아기의 이름은 카이리와 브리엘입니다. 미국 메사추, 매사추세츠 주에 있는 메모리얼 병원에서 출생 예정일보다 석 달이나 빨리 태어난 쌍둥이 자매입니다. 처음 이 쌍둥이가 태어났을 때 의사들은 먼저 태어난 아이는 괜찮겠지만 나중에 태어난 아기는 심장이 약해서 곧 죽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어떤 간호사가 이 두 아이를 한 인큐베이터 안에 넣어놓자고, 같이 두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병원 수칙에 어긋나는 것이지만 그 이야기를 들은 엄마의 간곡한 부탁에 허락이 되어서 간호사가 두 아이를 한 인큐베이터 속에 넣어서 나란히 뉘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건강한 먼저 태어난 언니가 팔을 뻗어서 약한 동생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옆에 약한 동생의 심장이 차츰차츰 안정을 찾기 시작하더니 혈압과 체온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동생은 조금씩 나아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럭무럭 잘 성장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신문의 사진 밑에 이런 제목이 붙어 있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보홍. 여러분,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질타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사랑을, 사람들을, 우리의 이웃을 사랑으로 품어야 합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삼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말로만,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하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놀라운 여러분들 사랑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로만 진리를 외치고 말로만 사랑을 외쳤는지 돌아봅니다. 그런 모습이 있었다면 이 시간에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유대인들과 같이 머리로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인과 같이 사랑을 베풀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하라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